먼저 씻은 콩 2컵과 물 4컵, 굵은 소금 반 스푼을 넣고 삶아줍니다. 한번 끓어오르면 뚜껑을 열고 불을 약불로 줄인 다음 계속 끓여줍니다. 콩이 삶아질 동안 끓는 물에 면을 넣고 삶아줍니다. 끓어오르면 저어주고 또 끓어오르면 저어주고 3번 정도 반복한 다음 꺼내서 찬물에 빡빡 씻어주세요. 콩은 물이 자박자박하게 줄어들면 불을 꺼줍니다. 믹서기에 콩과 통깨를 넣고 땅콩과 물 5컵 정도 넣은 다음 갈아줍니다. 물 2컵 정도 더 넣어줄게요. 어느 정도 갈리면 잣도 넣고 갈아줍니다. 고명으로 들어갈 오이와 방울토마토도 썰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그릇에 면과 얼음, 콩국을 넣고 오이와 방울토마토까지 올려주면 고소하고 시원한 콩국수 완성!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